판타지동화 태양신 라의 순환신화 마지막 회 십구 달의 여신 하토르 사랑은 밤의 선물. 밤하늘이 부드럽게 내려앉은 어느 날 달의 여신 하토르는 하늘의 높은 궁정에서 조용히 지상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달의 여신 하토르의 눈길이 오래 머문 곳은 광활한 사막의 오아시스였고 그 아래에서는 서로를 끌어안은 젊은 연인 한 쌍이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연인들은 장막 아래에서 사랑을 속삭였으나 동쪽에서 조금씩 태양의 기척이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하토르는 그 연인들의 짧은 밤을 안타깝게 바라보았죠.
사랑은 때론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렇다면 조금 더 선물을 드려야겠군요.
하토르는 조용히 손을 들어 올렸고 달빛이 고요하게 흔들리며 하늘의 장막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달의 여신 하토르는 태양이 떠오르는 길 위에 부드러운 달의 그림자를 드리워 태양빛을 가리는 특별한 장막을 펼쳤습니다. 이렇게 하여 태양이 잠시 가려지는 개기일식이 일어났습니다. 연인들은 생각보다 더 긴 새벽을 맞이하게 되었고 설레는 긴장과 속삭임을 이어가며 서로를 더 깊이 사랑하는 시간을 누렸습니다. 하토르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달의 여신 하토르의 마음에는 오직 사랑의 성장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토르의 목적은 오직 하나, 사랑하는 이들이 조금 더 오래 서로의 온기를 품을 수 있도록 밤을 선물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일식이 절정에 이르자 하토르는 조용히 손을 내리며 달빛의 장막을 걷어냈습니다. 다시 태양이 모습을 드러내며 하늘은 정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달의 여신 하토르는 밤하늘로 걸어 올라가며 말했습니다.
사랑을 위한 밤이라면 언제든지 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밤의 연장은 뜻밖의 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태양의 빛이 차단되자 지상의 신들은 갑작스러운 밤의 지속을 경험하게 되었고 태양빛이 사라진 것을 바라보고 놀라기 시작한 것입니다.
라님께 무슨 일이 생긴 것 아닌가?
빛이 약해졌습니다.
혹시 다시 혼돈이 올라오려는 징조인가요?
태양의 약화는 신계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특히 전투를 맡은 신들은 일식의 순간 긴장을 늦추지 못했습니다. 최근 태양신 라가 약해졌다는 소문이 계속 퍼지고 있었기에 지상의 신들은 또다시 격동의 시대가 시작되려는 것은 아닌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태양은 그 빛이 흔들린 것도 힘이 약해진 것도 아니지만 지상 신들 중 일부는 자신들이 목격한 현상을 과장하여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왜곡된 소문은 태양신 라의 균형이 다시 흔들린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지상의 신들은 더욱더 서로를 견제했고 균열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는 반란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작은 마법을 남겨주세요. 태양신 라의 순환신화 마지막 회고요. 이세계 판타지 동화 망나니 춤 연재 이후에 이집트 신화를 본격적으로 패러디한 암흑의 신 아포피스의 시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